재생산수겠지. 답은 일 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 잠깐만 유인물 보세요. 뭐 이미 다 우리 이론에서 다 배우신 것 같긴 하겠지만, 자, 기초 감염 재생산수, 모든 인구가 감염성이 있다고 가정할 때 감염성 있는 환자가 감염 가능 기간 동안 직접 감염시키는 평균 인구수, 인원수를 기초 감염 재생산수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거 구하는 거는 전체 접촉자 수를 분모로, 그리고 각 감염자가 전파시킨 이 차 감염자 수를 분자로 계산을 한다. 그래서 예전에 한번 계산했었던 거 기억 나시나 모르겠어. 그림 한 사람이 뭐 갑에게 했고 을에게 했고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저, 어, 전체 접촉자 수를 다 일, 뭐 십일 명분에 이 사람은 두 명한테 했고 그럼 두 명, 이 사람은 또 세 사람 했고 뭐 세 명 이런 식으로 계산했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나중에 모의고사 할 때도 좀 연습은 하긴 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하는 게 기초 감염 재생산수. 자, 그런데 이러한 기초 감염, 어, 그리고 그 뒤로 가시면 감염 재생산수가 R이라고 표현하는데 얘가 일보다 작아. 그러면 유행이 일어나지 않고 사라지게 된다는 거고요. R이 일이면 풍토병, R이 일보다 크면 유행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 유행 방지를 위한 면역인구. 요게 필요한 게 기초 감염 재생산수거든요. 그래서 L, N분의 일을 빼주는 거야. 곱하기 백을 하면 그만큼 예, 면역이 필요한 인구수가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그래서 아까 요거 한 거예요. 요거. 요거. 그러니까 여기에 곱하기 백을 해야 된다는 거죠. 백을 해서 몇 퍼센트 인구가 면역이 있어야 된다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기초감염 재생산수라는 것만 딸랑 시험 문제 나왔거든요. 그럼 그 다음 문제는 요거 계산하는 문제도 나올 수도 있고, 그다음에 감염 재생산수로 구하라는 것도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이쪽 부분 어, 예방접종을 해서 이렇게 해서 계산하는 것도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아, 아예 그냥 기초감염 재생산수를 구해라. 사람 그림을 그려놓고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면역인구를 구해라. 이런 것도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한 세 가지 정도를 좀 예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답은 일단 일 번인 거고, 자, 오 번 들어갈게요. 자, 오 번에 보시면 혹시 우리, 어, 어느 곳에서 그거 있었었죠? 그 역학의 순서 있지 않았었어요? 자, 어느 지역에 감염병이 돌고 있어. 뭐 아니면 어느 지역에 원인 모를 설사 환자들이 많아. 그럼 제일 먼저 하는 게 진단의 확인. 자, 진단을 확인했더니 콜레라로 밝혀졌어. 그러면 유행의 확인. 이때 유행의 확인은 과거 유행을 확인하는 겁니다. 과거의 콜레라가 언제 유행을 했어? 이걸 보는 거죠. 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유행의 기술입니다. 지금 현재 유행의 기술이죠. 그래서 남자한테 몇 명이냐, 여자는 몇 명이냐, 어떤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이 많으냐. 기술, 기술 역학입니다. 그럼 요걸 하고 나면 그 다음에 가설이 설정된다 그랬어요.
그럼 가설이 설정됐으면 이거를 가설을 검증해야 되겠죠. 가설 검증하는 게 뭔데? 이게 분석역학이죠. 분석역학. 그리고 나면 여러 가지 대책이 만들어질 거고 보고서를 작성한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 순서를 머릿속에 좀 기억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일단 오 번입니다. 급성 감염성 환자 발생 시 가장 먼저 취해야 할 활동. 근데 이거 갖고 될 것 같지는 않아. 그러니까 주어진 보기 중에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것. 이걸 좀 보시면 되는데, 접촉자 격리, 전염원 확인, 환자 치료, 비감염자 진단, 접촉자 예방접종. 다 중요합니다.